5절에 보면 백성들의 지도자들이 모인 가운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왕이 되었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여수룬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32장 15절에 여수룬이 자기 하나님을 버리고 업신여긴 것을 여수룬이 기름짐에 발로 찼도다. 네가 살찌고 비대하고 윤택함에 자기를 지으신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를 구원하신 반석을 업신여겼도다 라고 합니다. 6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세계에는 맏아들의 위치가 정말 중요합니다. 루벤은 야곱의 장자이지만 모세는 망하지 않도록 축복하는 모습을 보면서 루벤 지파가 존재 부분에서 굉장한 어려움에 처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모세는 루벤 지파가 비록 숫자가 적지만 망하지 않도록 축복하고 있습니다. 7절에 보면 유다 지파는 자신들의 나머지 다른 지파들에게서 분리시키는 적들에게 괴롭힘을 당합니다. 여기서는 사사시대의 상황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유다 지파의 특별한 발전은 나중에도 계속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가 그 대적을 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이 구절은 추정하여 재구성한 본문으로 보고 있습니다. 히브리어 본문은 유다 지파가 자기를 위하여 싸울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대적들을 치도록 유다를 도울 것이다. 남왕국 유다가 되면서 유다 지파는 결국 나머지 다른 지파들로부터 분리가 되었습니다. 8절에 보면 레위의 아버지 야곱은 창세기 49장 5절에서 시므온과 레위를 함께 묶어서 축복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내용을 보면 꼭 축복의 내용만은 아닙니다. 그러나 레위 지파는 특별한 지위에 임하는데 바로 제사장으로서 제사 업무에만 헌신하게 됩니다. 제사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율법을 백성들에게 가르치고 선포해야 하는 임무도 있습니다. 마사, 므리바 사건은 출애굽기 17장 7절과 민수기 20장 13절에 나옵니다. 우림과 둠밈은 제사장이 하나님의 뜻을 물을 때 흉패 안에 넣었던 것을 말합니다. 12절에 보면 베냐민의 아버지 야곱은 창세기 49장 27절에서 이렇게 축복합니다. 베냐민은 물어뜯는 이리라. 아침에는 빼앗은 것을 먹고 저녁에는 움킨 것을 나누리로다. 베냐민 지파의 땅에는 성소 여호와의 거처가 있습니다. 이 성소는 베델 또는 여호수아 18장 28절에 따르면 베냐민 지파 땅에 속하는 예루살렘을 가리킬 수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13절에 보면 요셉 지파는 그의 아들 므낫세 지파와 에브라임 지파를 말합니다. 요셉의 아버지 야곱은 창세기 49장 22절에서 요셉에게 이렇게 축복합니다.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요셉의 활은 도리어 굳세며 그의 팔은 힘이 있으니 이는 야곱의 전능자 이스라엘의 반석이신 목자의 손을 힘입음이라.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 해석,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 선택하신 백성들에게 축복의 메시지를 전달해 주십니다. 오늘날 하나님께서는 나를 통하여 많은 사람들에게도 복이 흘러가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흘러가듯이 나의 가정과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축복이 흘러가기를 원합니다. 나에게서 그 축복이 끊어지지 않도록 나 자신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기를 원합니다. 모세는 각 지파에게 정말 필요한 축복의 메시지를 주었습니다. 인구가 줄어드는 루벤 지파에게는 번성하도록 축복해 주었고, 형제들의 리더가 될 유다 지파에게는 승리를, 예배의 직무를 수행할 레위 지파에게는 강건함을, 막내 지파 베냐민에게는 안전을, 그리고 요셉 지파에게는 풍성함을 축복하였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십니다. 내가 필요한 것을 아시고 채우시는 분이십니다. 물질이 없다고 끙끙댈 필요가 없고 몸이 아프다고 힘들어할 필요가 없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채우시고 이끄시는 분이십니다. 먼저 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나의 삶을 맡기는 순간부터 시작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시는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또 무엇을 축복해야 하는지 그 사정을 잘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그 필요를 채우시고 이끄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오늘도 감사하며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믿음으로 도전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